무슨 일?
황제는 메비우스 특전대가 이 시설을 이용하여 공포스러운 외계 생물을 번식시켰다고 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치령은 무슨 수를 써서든 놈들을 박멸해야 한다. 전쟁기계 발리우스를 사용해야 혼종 수용소의 방어막을 통과할 수 있다. 네가 부품을 모두 수집하면 시작하겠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쪽. 네. 네. 뭐? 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
무슨 일이죠? 건설하세요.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안 좋은 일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용병을 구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이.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무슨 일?
적군이 우리 기지에 접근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동맹이 공격받고
압박이 느껴지는군. 이 망할 혼종을 처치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타격 진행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정거장을 어디에 순간이동시키면 좋을까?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예. 무슨 일이죠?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그러고 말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항복해. 적이 날 노리고 있어.
다 쓸어버리겠어. 안 좋은 일.
이 망할 외계인이 우리를 모두 해치려 한다. 어서 움직여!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는 중이야.
네.
로맨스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말, 날 재밌게 해줘.
업그레이드 완료.
말, 음? 항상 이렇게 설득이. <laughs> 세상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함대가 출격 준비를 마쳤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항상 이렇게 설득이.
아군이 공격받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나 참, 그거 말도 참 기꺼이 도와주지.
뭔 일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슨 나 재미난 날 재밌게. 세상에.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날 재밌게 해줘. 말,
중간 지점을 통과했다. 발리우스가 완성되어 가고 있군. 메비우스 특전대 같은 자들은 본 적이 없다. 우리가 놈들의 설비를 이렇게 박살냈는데 아직도 연구 결과를 되찾으려 하다. 연구 지역을 가로질러 달리는 열차에서 놈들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아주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하라. 부품이 다 모였다. 사전 진단을 수행한다. 금방 끝날 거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말. 이 정도라면 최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도발적. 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러고 말고 날 재밌게 해줘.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다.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날 재. 음.
보급고가 부족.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열차를 공격할 수 있는 기회가 사라지고 있다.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해. 후회하게 해주마.
그래서 말도 참.
다 쓸어버리겠어.
세. 날 재밌게 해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항상 이렇게 설득력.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지옥에서 내가 왔.
밤까마귀 가동.
이제부터 난 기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
도와주지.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말도 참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만.
다 쓸어버리겠어.
저기 열차가 사라져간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일로 얼마나 많은 무고한 사람들이 죽게 될지 짐작이나 하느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수용소가 파괴되었다. 혼종의 공격을 집중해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모두가 굴복하리라.
준비 완료.
죽어라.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기꺼이 도와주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애기 소리 죽이는.
다 쓸어버리겠어.
승리에는 대가가 따른다, 사령관. 발리우스를 손봐야 하겠다.
에이, 깜짝이야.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앞서 발리우스가 상당히 손상되었다. 가서 부품을 모아와라.
음, 말도 참 예. <laughs> 그거 세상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발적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날 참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만. <laughs> 음,
동맹이
발리우스의 부품을 절반 정도 모았다.
기꺼이 도와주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다 쓸어버리겠어.
광물이
함대 작전을 개시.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자비를 보이지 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laughs> 세상에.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음, 항상 이렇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 쓸어버리겠어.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도 참 예쁘게 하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세상에. 도발적이야. 말도 참 항상 이렇게 설득력.
시간이 별로 없다. 한순간도 낭비하지 마라. 곧 다른 열차가 이곳을 지나갈 것이다.
항상 우주 정거장을
저 열차를 놓치지 마라.
쓸어버리겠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건 아직 일부에 불과해.
동맹이 공격받고
자, 잘 봐라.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끝났다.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한 최종 준비에 돌입했다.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지뢰 준비 완료. 째깍 째깍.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점점 더 달아오르는데요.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거 괜찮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다 쓸어버리겠어.
보자 주머니를 배치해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열차가 탈출하려 한다. 주의를 집중해라.
완료.
재미만 있다면야. 그래서 음, 날 재밌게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도 참
지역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출격 준비 완료.
동맹이
곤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적이 우리 기지에 공격 병력을 보냈다.
기꺼이 도와주지. <laughs> 말도 참 예쁘게 하지. 그래서 그거 그래서 날 재밌게 해줘. 세상에. 말도 참 예쁘게 하지. 기꺼이 도와주. 그래서
망령 전투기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거 괜찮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용소를 파괴했다. 곤종 목표 확인.
모두 다 굴복하리라. 죽어라.
업그레이드 완료.
대상 처치 완료. 이제 발리우스가 다시 싸울 수 있게 수리하겠다.
말도 참 예쁘게 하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 쓸어버리겠어.
전투에서 발리우스가 심각한 피해를 입었다. 부품이 더 필요할 것 같군.
라자. 네.
기꺼이 도와줘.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되었다. 계속해라.
그거 괜찮겠네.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다 쓸어버리겠어.
공격이 감지된다. 준비해라.
괜찮겠네. 날 참, 날 참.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지금이다. 타격하라.
그거 말 기꺼이 도와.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그래서 기꺼이 말도 참 예쁘게 하지.
다 쓸어버리겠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이 정거장을 어디에 순간
필요한 제작 재료가 모두 모였다. 협력해준 것에 감사한다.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니 조금만 기다리라.
기꺼이 도와줘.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말도 참 예쁘게 하지. 그래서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날 재밌게 해줘. 항상 이렇게 설득력이 있게 말해.
다 쓸어버리겠어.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가게 날 참 기꺼이 도와주지. 그거 괜찮겠.
안 좋은 일인가?
음. 그래서 말 기꺼이 도와줘. <laughs> 세상에. 날 항상 이렇게 그거 괜찮겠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도 참 기꺼이 도와주지. <laughs> 세. 그래서 날 재밌게 해줘.
혼종 수용소를 식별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발리우스가 간다.
그래서
함대 경로 설정.
그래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도 참 예쁘게 하지. 항상 이렇게 설 <laughs> 세상
광물이 부족합니다.
저승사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세상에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해. 후회하게 해주마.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 쓸어버리겠어.
기꺼이 도와주지. 강해 예쁘게 하지.
다 쓸어버리겠어.
말도 참 예쁘게 하지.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날 재밌게 그래서 그거 기꺼이 도와주지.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붕괴됐다. 혼종을 향해 사격 개시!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마치 지옥의 사자처럼 싸우는. 기억해두겠다.